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취임식이 이제 어떻게 가는 게 굉장히 궁금할 거예요. 왜냐하면 인수위 구성이 다 끝났기 때문에 누가 인수위원으로 들어가나가 이제 굉장히 큰 관심이었는데요. 어, 상당히 뭐 실력 있는 분들이 각 분야별로 많이 갔다라는 게 이제 정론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오십칠 세 정도가 된다. 굉장히 적다는 거죠. 윤석열 당선인이 지금 이제 만으로 따지면은 육십 년생이니까 육십두 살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다섯 살 정도 젊은 분들이 많이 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십사 명 중에 열세 명이 서울대학교고, 그리고 남자가, 아, 남자가 한 이십 명, 여성은 네 명밖에 안 된다. 아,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나와 있는, 어, 인수위의 외형적 예, 분류입니다. 그리고, 어, 인수위원장이 얘기했듯이 그야말로 이 학문을 연구한 이 교수들의 경우에는요, 세계적으로, 어, 어, 뭐라고 할까요? 이 부족함이 없는 연구 실적을 쌓은 분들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 대단한 이 학문적 업적을 가진 분들이고, 예, 전직 이제 관료들, 또 이 학자들이 많이 이제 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러다 보니까요, 이번, 어, 인수위는 구성에 있어서 통상적으로 뭐 이 지역 안배, 또 이 대학, 어, 안배, 그 다음에 남녀 성 안배, 이런 게 싹 다 고려하지 않았다. 오로지 딱 실력 하나, 전문성 하나만 보고 뽑았다. 이게 처음서부터 윤석열 당선인의 생각이 아니었습니까? 이미 언론을 통해서도 그 인사 원칙을 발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성이 얼마냐, 뭐 또 서울법대 출신이 왜 이렇게 많냐, 뭐 이런 것은요, 비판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연, 아, 취임 준비는 누가 어떻게 하느냐, 이게 관심 포인트로 넘어왔어요. 자, 그래서 취임 준비 위원장은, 어, 여러분들 박주선 전 의원, 사선 국회 부의장 출신이고, 호남 지역, 그 다음에 디제이 정부 때 에, 민정비서관을 했는데, 민정수석을 했는데, 그야말로 지금까지 네 면, 네 번 투옥이 되고 네 번 다 무죄를 받은 아주 오뚜기라는 별명을 가진 분이 취임 준비위원장입니다. 그러면 준비위원은 누구냐? 지금 이제 준비위원으로요. 오늘 조선일보 단독 보도에 따르면은 준비위원을 현재, 뭐 제가 보기에는 내부적으로는 다 끝난 것 같은데, 일단 언론에 보도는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선일보가 단독 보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 말이죠. 취임식의 총연출 지휘관이죠. 이부, 이 사람은 이제 이도훈 홍익대 교수고, 그 다음에 이제 취임사는 누가 쓰느냐? 아, 그래서 이제 분야별 전문가들이 초안을 잡고 그 총 자문은 누가 하느냐? 윤평중 전 한신대 교수, 지금 이제 명예교수 돼 있는데, 우리 조선일보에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 어, 이 정례 칼럼을 쓰는 분입니다. 이 칼럼 내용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윤평중 교수의 글도 종종 여러분들께 어, 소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 윤평중 교수가 말하자면 이제 자문을 한, 자문을 한다. 그리고요, 분야별 이제 초안을 작성하는 분들 중에는 이 왜, 어, 누구나 있냐면 예비역 육군 중장이죠. 쓰리스타 출신의 국방정책실장 유재승 씨가 어, 이제 분야별 전문가 중에 한 명으로 지금 어, 거론이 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또 누가 이제 거론이 되냐면요, 김현욱 교수, 이 김현욱 교수도 이제 국립외교원 교수인데 미국 전문가죠. 어, 그 다음에 안현실 한국경제신문 에이아이 연구소장 겸 논설위원, 에, 이, 이 안현실 논설위원이 거론되고 어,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요, 어, 지금 현재 실명은 나와 있지 않고 있는데, 에, 지금 원희룡 캠프에서 대변인을 지냈던 백경훈 전 청사진 대표, 이분은 청년입니다. 이분이 내정되어 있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취임사에 담아야 할 여러 가지 이제 공약으로 제시했던 분 것 중에서 연금개혁, 이런 분도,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복지사회 분야의 전문가, 그리고 현직 언론인들이 추가로 섭외 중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준비위원회는요, 이 한신대 이 명예교수인 윤평중 교수, 그 다음에 고려대 교수 출신인 조용기 박사, 어, 북한 문제 전문가죠. 이분에게 통일 문제에 관해서 이제 집필을 부탁했는데 두 사람은 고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만 윤평중 교수의 경우에는 취임사를 감수 검토할 자문위원으로 위촉하기로 했다. 그래서 이 취임식 준비위원회 관계자가 얘기한 걸 보면 다음 주 초에 인선을 확정해서 발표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갈 것이다. 이러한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일 날 준비위원회는 처음 회의를 열어서요, 취임사를 작성할 필진을 최종적으로 선정하는데 각 분야별 전문가를 섭외해서 초안을 작성하게 하고 당선인하고 이제 막판까지 계속 수정한다. 왜냐하면 오 년 임기 동안 딱 한 차례밖에 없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오 년을 이끌어갈 국정 방향과 철학을 잘 담아야 하기 때문에 대, 대통령 메시지에 이게 백미가 아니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당선인이 선거기간 내내 강조했던 공정과 상식, 국민 통합 메시지를 두루 담을 예정으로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지금 이도훈 어, 이 교수가, 어, 이번 이제 행사를 총지휘하게 되는데요. 어, 인수위 관계자가 밝힌 바에 따르면 이도훈 홍익대 교수는 그동안에 뭐 어마어마한 실적이 좀 있는 분인 것, 어, 있는 에, 분입니다. 우선 제일기획 출신의 공연기획 전문가예요. 그런데 이천팔 년도 엠비 취임식을 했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제구육상 선수권대회 개막식, 이천십팔 년도에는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과 폐막식, 연출했어요. 그리고 특히 평창올림픽 당시에는 드론 이천십팔 개로 올림픽을 상징하는 오륜기 모양을 연출해서 많은 호평을 받은 분입니다. 그러니까 뭐 머리가 좋아야 이렇게 창조적인 일종의 이게 예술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인 것 같고, 작년 일월에요, 제일기획에서 퇴사해서 현재는 홍익대 영상커뮤니케이션 대학원 교수로 근무 중입니다. 그리고 이도훈 교수의 경우에는요, 미술계에서 활동한 경력이 있는 윤석열 당선인의 배우자 김건희 대표와도 상당한 인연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인수위 측에서 밝히고 있는 내용에 따르면 이도훈 교수는 이벤트에서는 스토리텔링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분이고, 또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 당선인의 철학, 의지를 취임식에 녹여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팔십칠 년에 헌법 개정이 된 이후에 역대 대통령들 모두 국회에서 취임식을 가졌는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지금 굉장히 확산 추세에 있고, 그리고 대통령 집무실을 이전해야 한다는 이런 외, 외, 외형적 이 변수가 있어서 장소가 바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리고요, 준비위와 함께 취임식 실무를 담당하는 부처가 행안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행안부는 이 국회 말고 세종문화회관이라든가 잠실 실내체육관 이런 데서 하는 안도 검토 중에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장소, 어, 그 다음에 취임사 어, 메시지 내용, 어, 그 다음에 이제 취임식, 어, 이 취임식의 외형적인 그런 이 컬러풀한 그러한 또 이 일종의 예술이죠. 어, 이런 부분, 어, 상당히 진도가 좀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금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가 오래간만에 언론의 입장을 밝혔어요. 바로 오늘 어디를 갔냐면 대구시장 출마를 선언한 이진숙 전 엠비씨 사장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갔습니다. 여기에서요, 이 윤핵관을 비롯한 이 또, 어, 집무실 이전 이런 문제에 관해서, 어, 의견을 내놨습니다. 자, 이거를 보면요, 소위 우선 윤핵관이라고 불리는 권성동, 장제원 같은 의원들은 인수위가 끝나는 대로 뒤로 물러나야 한다. 상당히 이색적 주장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압도적 여소야대 상황인 만큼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해야만 윤석열 정부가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 자리를 양보해야 한다. 그리고, 어, 이 전, 어, 이 뭐라고 그럴까요? 윤석열 정권이 초기 안정적으로 가야만이 이십이 대 총선에서 의회 권력을 다시 바꿀 수가 있다. 그리고 집무실 이전과 관련해서는요, 야당과 언론에서 너무나 조급한 비판을 하고 있는데, 특히 우리 당 중진들도 이런 비판하는 것은 아주 잘못됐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과 관련해서는요, 이 국민을 갈라치게 하고 편가르게 하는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 외교적으로는 우리나라의 생명선인 한미동맹을 약화시키고 굴종 외교를 했다. 그리고 또 가장 많이 수고하고 가까운 윤핵관들은 인수위를 끝으로 물러나서 국회에서 대통령을 돕는 역할을 해야 한다. 비서실장이 대통령을 만나려면 최소 이십오 분이 걸리는데 소통이 안 되고 국민과 멀어지게 되는데 이거는 반드시 옮겨야 한다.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과 관련해서는요, 누구한테 신세진 적도 없고 백도 없는 거 아니냐. 소신껏 나라를 위해서 몸을 던질 수 있는 만큼 사심 없이 일을 잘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 특이한 것은요, 지금 이제 홍준표 의원의 경우에는 이제 대구시장 출마, 그리고 유승민 전 의원의 경우에는 경기도 출마, 이런 지금 여러 가지 출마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말이죠, 상당히 이렇게 조심하는 입장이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적으로 말이죠, 윤석열의 당선인 오늘 현장을 가서 여기저기 이제 꼼꼼하게 점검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 뭐라 그럴까요? 집무실 이전과 관련해서 빠르면 내일 중으로 대국민 입장을 발표한다. 어, 이러기 때문에 지금 여당 안에서도 어, 조금 전에 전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윤희숙, 그 다음에 홍준표 이런 분들이 왜 그렇게 서둘 필요가 있느냐, 비판적 시각을 내놓고 있어요. 이런 점에 대해서 윤석열 당선인이 지금 여당도 비판하는데, 아, 그러니까 민주당도 이렇게 비판하는데 여당이라고 할 수 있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렇게 섣부르게 빠른 속도로 비판하고 나오는 거, 이거는 마땅치 않다라는 점을 어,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이 비판은 우리가 안 하더라도요, 지금 현재 민주당에서 아주 기다리고 있다는 듯이 비판문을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어, 이미 어, 김문혜 대변인을 통해서 발표한 입장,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후보 때 당선인이 후보 때 내놓은 입장, 이런 걸 보면 지금 집무실 이전 문제는요, 다시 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그런 뜨거운 이슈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가지고 뭐, 어, 서두르지 말자, 천천히 하자, 그 다음에 단계적으로 하자, 청와대를 좀 뜯어 고치자, 이러한 안들은 그야말로 이 백가쟁명식 논쟁에 불과하다. 그래서요, 일단은 옮기되 옮김에 따라서 야기되고 있는 이러한 야기될 수 있는 문제점들을 어떤 방식으로 조기에 이거를 어, 치유할 수 있느냐, 이러한 대책에 골몰하는 것이 우리가 취해야 할 방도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이 김무성 전 대표가 얘기하는 어, 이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의 비판론, 이거는 더 이상 마땅치 않다라는 의견에 대해서도 저도 전적으로 공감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